와,
네, 근데 이 훈련을 하면 사실 누구나 멀리 치실 수 있어요.
와, 저랑 한 살 차이밖에 안 나시는데 너무 힘 잘 쓰시는 거 아니에요? 프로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나이는 한 살 차이밖에 안 나지만 엄청 대선배 같은 저희 배우리 프로님 제가 어렵게 모셨습니다.
아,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하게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움을 드리는 프로 배우리입니다. 사실 김규보 프로님을 처음 만난 거는 저희가 어쩔 수 없이 라이벌로 만났었잖아요.
아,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인연이 되면서 알게 됐는데 정말 좋은 프로님이고 골프로서 교류를 할 수 있는 좋은 자리인 것 같아서 이렇게 초대 응해서 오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이렇게 초대한 이유는 어, 프로님 제가 유튜브 채널에서 프로들끼리 경쟁하는 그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네네네.
거기서 제가 봤는데 어, 비거리가 상당하시더라고요.
네네네네.
근데 제가 비거리에 대한 니즈가 있다 보니까 어, 정말 배우고 싶은 부분이 많은데 더 눈에 들어왔던 거는 밸런스가 잡혀 있으면서 뭔가 부드럽게 멀리 치시는 느낌이 저한테 왔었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좀 그 비법을 좀 궁금해서 이렇게 초대하게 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일단 샷 한 번만 좀 보여줄 수 있을까요?
네.
네. 와우. 오.
우선 우리가 스윙을 하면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 대부분의 골퍼들은 임팩트 때 양팔이 이렇게 쫙 다 펴져서 맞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골퍼분들이 많아요. 특히 아마추어 골퍼분들은 정말 심하면 너무 빨리 펴서 이렇게 캐스팅이 되는 경우들 많잖아요. 근데 실제로 우리의 팔은 임팩트 때 다 펴지는 게 아니라 임팩트 이후에 다 펴지거든요. 지금 이 부분에서 다 펴지게 되어 있어요. 여기서 팔만 다 펴지는 게 아니라 몸도 가장 많이 펴져 있는, 그러니까 이 지점을 하이퍼 익스텐션이라고 하는데요. 그냥 최대로 몸이 늘어난 지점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음.
근데 공을 멀리 치려면 이 최대로 늘어난 지점이 임팩트에 와야 되잖아요. 근데 부득이 골프는 그럴 수 없어요. 네, 여기서 최대로 펴버리면 공을 치면 완전히 훅이 나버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이퍼 익스텐션이 임팩트 이후에 일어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이나마 공에 가깝게 가져오면 보다 효율적으로 멀리 칠 수 있습니다. 좀 쉽게 전달을 드리면 우선 말씀드린 것처럼 최대의 힘이 실리는 이 지점은 공 지나서잖아요. 이 지점이 가장 스피드가 빠른 건 아닙니다. 그냥 힘이 최대로 전달되는 지점인 거예요. 근데 그 지점을 오른쪽으로 오게 해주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드라이버를 칠 때는 머리를 약간 이렇게 뒤쪽에 두는 게 좋아요. 네, 같은 스피드로 치더라도 예를 들어서 머리가 이렇게 공 위쪽에서 맞게 되면 탄도도 나오지 않을 뿐더러 공에 힘 전달이 되지 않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거를 동일한 스피드로 치더라도 머리를 오른쪽에 약간 이렇게 좀 더 두고 체중을 약간 오른쪽에 둔다는 느낌도 괜찮아요. 그래서 임팩트 때도 약간 오른발 쪽에 체중이 있고 이런 느낌으로 약간 올려치는 듯한 느낌이죠. 이런 느낌으로 치게 되면은 상대적으로 공의 힘 전달이 훨씬 더 잘 되면서 높은 탄도로 비거리를 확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어,
어드레스를 했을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체중을 일단 오른쪽에 놓는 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 그리고 백스윙을 하게 되면 머리는 자연스럽게 우리는 제자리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아주 조금은 오른쪽으로 이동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이동됐던 위치가 보통은 어드레스 했을 때 오른쪽 어깨에 있는 위치까지 머리가 오게 되거든요.
음,
그래서 그 지점에 머리를 두고 클럽만 뿌려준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클럽만.
그렇죠. 네, 같이 다 같이 따라가는 게 아니라 백스윙을 해서 와 있는 이 지금 이 포지션에서 클럽만 공에 던져주시면 자연스럽게 머리가 뒤쪽에 있으면서 하이퍼 익스텐션이 공 쪽에 가까워지게 되는 거죠.
음,
사실 이런 요령으로 한다고 해도 백 퍼센트 하이퍼 익스텐션이 공 있는 데서 나오지는 않습니다.
음. 아, 이게 되게 시청자분들은 좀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는데 저는 명확하게 이해했어요.
네.
프로님이 하이퍼 익스텐션 자세가 되게 중요한데 그것을 머리의 위치를 약간 오른쪽으로 해줘야, 그러니까 왼쪽에 있던 하이퍼 익스텐션을 공 쪽으로 가져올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이 얘기를 좀 해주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잠시 클럽 주시면 지금 머리의 위치를 공보다 오른쪽 뒤쪽을 유지해주면서 여기서 클럽만 던진다라고 얘기해 주잖아요.
네네네네.
근데 실제로 저에게 레슨 받는 회원님 그리고 일반 골퍼분들 보면은 머리의 위치는 뒤에 있으신 분들 많은데 이 상태에서 그냥 공을 클럽만 던지지 못하고 몸을 회전시켜 버리면 되려 약간 퍼올리는 샷 나오게 되면서 또 공의 거리가 전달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그렇죠. 엄청나게 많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말씀하신 것처럼 클럽만 좀 보내려면 어떤 느낌으로 적용을 해주면 좋을까요?
어, 일단 첫 번째 비결은 힘이 빠져 있어야 돼요.
힘이 빠져 있어야 된다.
네.
어, 팔, 팔과 어깨?
어, 네, 따지자면 그런데 그렇게 하면 너무 어려우니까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전부 다 뺀다고 생각하세요.
아, 전부 다.
네, 그래도 사실 일반 골퍼분들은 한 반 정도는 그렇게 하면 힘이 좀 빠지는 느낌을 느끼기도 하시고, 그렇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빼도 안 되는 골퍼분들도 한 절반 정도는 계시거든요.
음,
네, 그래서 처음에 적용을 하실 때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완전히 다 빼고 진짜 내 느낌에는 팔이 흐느적 흐느적 한다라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보면 생각보다 힘이 빠지는 느낌 명확하게 느낄 수 있어요.
음. 아, 그렇다면 처음에는 내 최대 비거리를 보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좀 힘을 빼면서 쳐보는 연습을 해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왜냐하면 힘을 빼서 공에 힘 전달을 하지 못하면 내가 아무리 세게 쳐도 어차피 멀리 가지 않거든요. 그 결과가 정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아, 아,
네, 그래서 한번 프로님 드라이버 잡으신 김에 프로님이 느끼실 때 너무 힘을 많이 빼서, 그 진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힘을 너무 많이 빼서 진짜 낭창낭창하게 친다 라고 생각하고 한번 쳐보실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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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힘을 빼려면 제가 알코올이 좀 들어가야 되는데.
아, 근데 지금 그러면 어떻게 가서 좀 사올까요?
<laughs> 저기 새로 하나만 부탁드려요.
어우, 좋아요. 역시 프로는 다르네요.
어, 와, 진짜 정말 힘 하나도 안 줬거든요.
네, 지금 너무 잘하셨어요. 네.
저 어제 필드 갔다 왔는데 제 첫 홀 티샷이 이랬는데 <laughs> 그때 세게 쳤는데 이만큼 나왔어요.
네네.
<laughs> 프로인 저도 지금 계속 레슨을 받고 있는데 가끔 이제 레슨 받으러 가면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 있다라는 지적을 많이 받아요.
네네네.
그래서 힘을 좀 빼라 라고 하면 뭐 연습할 때랑 레슨할 때는 좀 적용이 되는데 실제로 필드 나가면요, 공보다 오른쪽 뒷땅을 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저한테는 한 샷 한 샷이 소중한데.
그렇죠. 어. 네네. 근데 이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해요. 뒷땅이 날 것 같은 느낌이 난다고 하셨잖아요.
네.
뒷땅을 쳐보는 게 좋아요.
아, 일부러?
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비법의 모든 원천은 그 뒷땅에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음.
생각보다 드라이버는 뒷땅을 치면요, 비거리도 그렇고 방향성도 훨씬 더 좋은 영향을 많이 줍니다. 네, 그래서
어, 그 뒷땅 컨트롤 얘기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그래서 땅을 치지 않아도 마치 땅이 칠 것처럼 공 뒤에서 최저점이 형성되고 올라가면서 때려줘야 결국엔 멀리 가거든요.
<laughs> 아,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지금 좋아요.
와, 아, 이게 슬라이스가 안 나네요.
네, 지금 좋아요. 안 나죠. 슬라이스도 타파되고 거리도 멀리 가고.
와, 실화인가요?
네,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클럽 한번 줘보시면 내가 아무리 힘을 빼야지 해도 적당히 클럽을 올릴 만큼은 쥘 수밖에 없고, 음. 여기서 내가 아무리 힘을 빼고 몸만 이렇게 돌린다고 해도 이렇게 덜렁덜렁 다니지 않고 적절히 끌려올 만큼은 쥐게 돼 있어요.
음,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우리가 스윙을 하게 되면 뭐 그립 pressure를 뭐 오로 잡았다. 그럼 스윙하는 내내 같은 강도로 가야 된다, 뭐 지나가듯이 해야 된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막상 이 측정하는 기계가 있다고 하면 임팩트 때 무조건 꽉 쥡니다. 네, 이거는 누가 해도 마찬가지예요.
음,
뭐 타이거 우즈가 해도 마찬가지고, 뭐 얼마 전에 마스터즈 우승한 존 람이 해도 누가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크게 두 가지 위치에서 힘이 변하는데, 백스윙 top에서 트랜지션 전환될 때 한번 들어가고요. 그리고 좀 빠졌다가 임팩트 때 다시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거를 조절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본능적으로 힘이 들어가는 구간들이 많기 때문에 내 몸에 완전히 진짜 이렇게 힘을 빼고 오로지 다 헤드 끝에 내 이 채를 이렇게 맡겨도 생각보다는 적절히 힘이 들어가 있을 거라는 거죠.
음. 아.
그러니까 겁먹지 말고 뒷땅을 무려, 무서워할 필요도 없고, 연습장에서라도 이렇게 아예 힘을 빼고 때리는 연습을 해보시면 빠르지 않은 스피드로도 충분히 멀리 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힘을 빼는 노하우가 생기고 나서 그 다음 스텝 혹시 좀 알려줄 수 있나요?
있죠.
음.
대개의 골퍼분들은 이미 본인이 가지고 있는 스피드가 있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것만으로도 사실 충분히 효과를 볼 거예요. 근데 내가 여기서 조금 더 스피드를 추가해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하고 싶다 하면 클럽을 거꾸로 잡고 하는 연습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이것뿐만 아니라 뭐 가벼운 연습 도구, 뭐 alignment stick 다 괜찮습니다. 이 가벼운 걸로 처음에는 이 그립 끝에 있는 가벼운 무게를 느껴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그 힘을 뺀 거에 더 어려운 버전인 거죠.
음.
이게 막상 이렇게 아마추어 분들한테 휘두르시라고 하면 이렇게 안 휘둘러지고 이렇게 돼요. 여기 끝을 잘 이용하지 못해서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이제 휘두르기 시작하면서 연속적으로 휘둘러 주는 거예요. 지금처럼. 이거는 뭐 스무 개, 삼십 개 해도 체력적으로 무리가 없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휘둘러 줍니다. 그러다가 클럽을 정상적으로 잡고 방금 휘두른 것 같은 느낌으로 휘두르면 생각보다 굉장히 큰 힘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헤드가 이렇게 쫙 뿌려지는 그 하이퍼 익스텐션이 최대치로 느껴지거든요. 이 연습을 사실 좀 꾸준히 반복하시면 굳이 큰 힘을 쓰지 않아도 스피드가 사실 늘어나요. 근데 이렇게 해도 부족하신 분들도 사실 있어요. 이제 본능적으로 휘두르는 요령이 조금 좋지 않은 골퍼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거꾸로 잡고, 아까는 제가 가볍게 하시라고 했잖아요. 근데 가볍게 하는 게 아니라 이걸 최대치의 스피드로 휘둘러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번 휘둘러 보면 이렇게 휘두르는 겁니다.
와.
네.
그러면 프로님 한번 스텝을 좀 보여주세요.
네.
부드럽게 치신 샷과 프로님이 생각한 이제 그 원리를 활용해서 최대의 속도를 내는 swing, 그 두 가지 한번 좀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음. 아, 네. 알겠습니다. 우선 가벼운 샷부터 좀 해보면, 정말 지금 저는 그립 pressure를 제 느낌엔 영이거든요.
네.
네, 누가 빼면 날아갈 정도로 쥐었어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가볍게 쥐고, 네, 지금 휘두른 스피드가 뭐 구십 마일 정도 채 나왔을까 싶어요.
어, 그렇네요. 구십삼 마일, 헤드 스피드는 구십삼 마일 나왔고요.
이 정도는 이제 일반 골퍼분들도 꽤 많이 휘두를 수 있는 스피드인데, 지금처럼 충분히 이렇게 힘 전달이 되면 멀리 보내실 수 있는 거고, 만약에 공을 좀 스피드를 올려준다고 하면 우선 빈 스윙을 한번 해보거든요.
음. 어.
네, 진짜 최대치로 휘두르는 거죠. 이렇게 놓고, 그리고 이렇게 세게 칠 땐 사실 그립 pressure를 조금 더 주기는 해요.
시작할 때부터. 음.
네, 아까는 영이었다면 이걸 영의 스피드로 방금처럼 하면 여기서 채가 덜컹해요. 그러면서 타이밍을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swing 스피드가 올라간 것만큼 한 이, 삼 정도까지는 쥐고,
와.
그리고 나서 휘두르는 겁니다. 네, 근데 이 훈련을 하면 사실 누구나 멀리 치실 수 있어요.
와. 와, 브라보. 대포동 미사일인 줄 알았어요. 지금 거의 대포의 슛으로 날아가는데, 와, 프로님 진짜 엄청나시네요.
근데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네.
저랑 한 살 차밖에 안 나시는데 너무 힘 잘 쓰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사실 거리가 요즘 많이 줄어가지고 어디 가서 되게 거리 안 나간다고 하고 다니고 있거든요.
아, 아, 프로님 오늘 레슨 너무 감사하고요. 끝으로 저희 시청자분들 인사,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사실 유튜브 채널을 하고 있고 김규호 프로님도 하고 있는데 사실 제가 좀 구독자가 많이 밀리고 있어가지고 되게 자존심 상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제 채널에도 놀러 오셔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좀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프로님.
고생하셨습니다.